작사가 겸 가수, 가수 겸 작사가. 어느 한쪽도 소홀하지 않는 비법에 대해 일명 윈윈 전략을 얘기한 가수 겸 작사가가 있습니다. 가수이기 때문에 입에 붙는 가사를 잘 쓸 수 있고요. 거꾸로 작사의 경험이 노래 부르기에도 도움이 된다는 거죠.
성공적인 윈윈 전략으로 보다 깊이 있는 가사를 탄생시킨 작사가 윤사라의 노래들 만나보겠습니다. 그 남자 작사,
그 남자 작곡.
이분의 SNS 프로필에서 다음 단어들이 단연 눈에 띄더라고요. 봄, 그리고 숲. 왠지 그 숲에서 보내야 할 것 같은 좋은 봄날이죠. 아낌없이 오해 발견을 찾아주신 심현보 씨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그 남자 작사, 그 남자 작곡 매주 이 시간에는 한 분의 작사가 혹은 작곡가를 정해서 뭐 객관적인 평가와 주관적인 평가 약간 2.9 대 7.1로 나눠보고 있습니다.
그 정도로.
오늘은 어떤 분에 대해서 얘기 나눌지 심현보 씨가 소개해 주세요.
네, 오늘은 아까 뭐 살짝 언급을 했는데요.
네.
윤사라 씨입니다. 윤사라 씨.
아, 윤사라.
가수이자 작사가이기도 한 윤사라 씨인데, 뭐 사실 미모도 출중하시고요.
네.
원래 여행 스케치 멤버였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리고 본인의 솔로 앨범도 낸 적이 있는, 그러니까 가수이기도 하고 작사가이기도 한 건데, 윤사라 씨가 원래 가수 되려고 기획사 들어갔다고 해요. 그러다가 여러 작곡가들하고 작업하다가 가사 한번 써볼래? 뭐 이런 제의를 받게 됐고, 90년대 후반 작사가로 먼저 활동을 시작했어요. 저랑 비슷한 것 같아요.
네네.
저도 이렇게 시작했으니까.
아, 예.
저도 이제 앨범 내러 회사에 들어갔는데 앨범은 더디 나오고, 그러면서 이제 가사를 써볼래?
예.
아니면 곡을 써볼래? 뭐 이렇게 시작됐거든요.
그러다 보니까 의뢰가 들어오고, 네.
저도. 네네네. 저도 그렇게 시작됐는데, 김종국의 사랑스러워, 조규찬의 베이비 베이비, 그리고 뭐 김범수 보고 싶다.
머리부터 발끝까지, 예. 아이고, 그 끝이죠, 이거.
이 발라드들도 정말 엄청난 발라드들이죠.
보고 싶다.
박효신의 해줄 수 없는 일, 좋은 사람, 양파의 다 알아요.
네. 좋은 사람, 예.
김범수의 보고 싶다. 최근에 또 엑소의 12월의 기적.
이야. 네. 자, 이번에는 제가 고른 곡이에요.
네.
뭐, 이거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죠. 2002년 9월에 발매된 박효신 3집의 타이틀곡. 작사는 윤사라, 작곡 신재영 씨. 박효신의 좋은 사람입니다. 예.
네.
이게 박효신의 데뷔곡이죠. 해줄 수 없는 일. 역시 이제 윤사라 씨의 가사인데, 이건 이제 저번에 이제 신재영 씨 편에서 들었기 때문에. 자, 이번에는 그것과 전혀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좋은 사람.
네.
듣는 이들에게 듣자마자 슬픔이 복받쳐 오르게 만드는 곡. 예, 박효신 씨가 21살 때 이 곡을 불렀는데요. 당시에도 이제 애늙은이라고 불릴 정도로 감성이 풍부하고, 그다음에 그 목소리 자체가, 예, 목소리 자체가,
네. 네. 근데 본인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듣는 사람들 중에 그런 얘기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박효신이라는 가수가 처음부터 노래를 잘 불렀고 처음부터 엄청난 감수성과 감정 처리를 가지고 있었지만 오히려 후반부로 오면서 요즘에 더 이렇게 듣기 좋고 듣기 편하고 더 감동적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네, 네,
그러니까 아무래도 초반에는 조금 과잉이 된 부분, 감정적으로 그랬다가 이제 점점 점점 힘이 빠져.
그래요. 과잉이죠, 과잉. 예.
요즘에는 사실 효신 씨 노래 들어보면 소 안 몰아요. 소 안 몬 지 꽤 된 것 같아. 소를 초반에 바짝 몰다가 그걸 고쳤어요.
소 잃고 외양간 고쳤어, 걔.
그래서 소를 안 몰아요, 요즘에는. 그래서 사실 박효신 씨는 이제 소 모는 쪽에서 빼야 됩니다.
걔 외양간 고친 지 오래됐어. 예. 아, 그래.
소를 이제 모는 거를 끊으신 것 같아요, 제가 볼 때는.
소보다는 이제 다른 걸
<laughs> 뭐요?
차나 뭐.
<laughs> 괜찮다.
예. 차 모는 장법으로.
괜찮다. 예, 날렵해졌어요.
예.
예.
아니, 가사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
아, 첫 줄이 끝나죠, 이 곡은.
예.
가사가.
준비 없이 비를 만난 것처럼 아무 말도 못한 채 너를 보낸 뒤에 한동안 취한 새벽에 잠을 청하며 너를 그렇게 잊어보려 했어. 시간이 가도 잊혀지지 않는 널 생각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. 좋은 사람. 사랑했다면 헤어져도 슬픈 게 아니야. 이별이 내게 준 것은 곁에 있을 때보다 더욱 너를 사랑하는 마음. 셀 수 없이 많은 날을 울면서 힘든 가슴을 보이지 않았던 너를, 끝내 날 나쁜 남자로 만들었던 너를 어떻게든 미워하려 했어. 어떤 말로도 미워할 수 없는 널 생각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. 참, 늦었지만 너의 맘 아프게 했던 바보 같은 나를 용서해줘. 단 한 번만 허락해준다면, 나를 믿고 돌아와 준다면 언제나 말하곤 했던 그런 사람이 되어 너를 지켜주고 싶은데 다신 돌아올 순 없겠니. 예. 좋은 사람이라는 거죠. 그 상대가. 예.
윤사라 씨는 가사가 과하지 않아요. 윤사라 씨는 사실 부담스러운 단어나 부담스러운 문장이나 이런 것들, 그러니까 조금 왜 용기가 필요한 것들 있잖아요.
네네.
혹여 튀어서 노래를 방해할 수 있는 요소들, 이런 것들은 많이 쓰지 않는 편의 작사가인 것 같아요.
네네.
그런 걸 잘 쓰시는 가사에 잘 쓰시는 분들도 많은데 윤사라 씨는 그런 거 말고 왜 다소 평이할 수도 있는 문장들이나 단어들을 구사하는데 그 안에 감정 처리가 아주 완숙해서
그리고 가사가 이제 가수였다는 거를 너무 여실히 알려줘요.
잘 붙죠, 일단 기본적으로.
잘 붙고 그다음에 그 메인 후크에 가서 딱 그 와야 될 가사가 딱 와요.
에. 근데 정말 뭐랄까요? 정말 아, 이 멜로디는 이 가사. 원래부터 있었던 아이처럼 그렇게 가사를 쓰는 데는 윤사라 씨 따라가기 어려운 것 같아요.
네. 자, 노래 듣겠습니다. 예, 박효신 씨의 좋은 사람.
준비 없이 비를 만난 것처럼 아무 말 못한 채 너를 보낸 뒤.